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. 근데 여러분 예수를 믿고도 내 멋대로 사는 사람들이 많죠. 예수를 믿고도 교회 안에서만, 교회에서 신앙생활, 종교생활 할 때에만, 교회에서 종교생활 할 때에만 여러분 목사님 눈치, 집사님, 권사님들 눈치 보면서 이렇게 조근조근 잘 하다가 밖에만 나가면 안 보이니까 하나님과의 친밀함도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으니까 밖에 나가면 마음대로 하는 행동들. 여러분 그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요. 관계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이 있을 땐 사람 눈치 보지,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안 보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. 육체가 원하는 대로.